반갑습니다. 저는 영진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계열 최영임 교수입니다. 본 영상은 사회복지를 공부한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사회복지에 관련된 개념들을 이해하시도록 하기 위해서 사회복지와 관련된 용어를 해설해주는 그런 영상입니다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단어, 사회복지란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회복지라는 건 social welfare, 사회적 복지 상태입니다. 자, 복지라는 건 평안히 잘 지내는 상태, 즉 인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번영을 누리는 상태를 의미하고, 여기서 소셜이라는 사회적이라는 형용사가 붙어서 만들어진 단어죠. 자, 사회복지라는 건 그래서 사회적으로 행복한 상태를 의미합니다. 그래서 인간 생활의 가장 이상적인 상태를 의미함과 동시에 그것을 지향하고 있는 실천적인 활동을 모두 포함하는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사회복지와 사회사업은 뭐가 다를까? 여러분 개론 시간에 배우셨겠지만 사회복지와 사회사업은 유사한 단어로 쓰이기도 합니다만 조금 세분화돼서 구분한다면 좀 더 사회사업은 사회복지의 상태를 위해서 행하는 모든 전문적인 원조 활동을 사회사업이다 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회복지가 좀 더 큰 의미, 사회사업은 거기에 행동적인 측면이 강조된 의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? 네, 자, 그렇게 우리는 사회복지 이해하셨고요. 자, 여러분 다음 시간은 사회복지의 가장 중요한 대상인 클라이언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